하이엔드 공간이란 단순히 크고 화려한 공간이 아닙니다. 올리다디자인은 디자인의 완성도로 그 깊이를 표현합니다. 오늘은 그 깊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목동 트윈빌의 펜트하우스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올리가 소개합니다. Here we go!
이번 프로젝트의 디자인 주제는 올리다디자인이 2026년에도 이어갈 모노리틱 디자인의 완성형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의 구조를 그대로 따르지 않고 H빔의 위치에 맞춰 전체 동선을 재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확보된 천장고를 기준으로 공간에 최적화된 천장 디자인과 조명 계획을 진행했죠. 올리다디자인은 공간을 정확히 이해한 뒤 그에 맞는 빛의 방향을 설계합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트림리스 조명과 라운드 우물 천장의 조화를 중심으로 주제를 표현했습니다. 차가운 solid 도장 대신 입체감과 수공예적 질감을 살린 스터코 도장 마감을 적용했고, 마그네틱 조명과 도장 마감에 특화된 트림리스 조명이 조각품처럼 이어지는 완성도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조명 하드웨어의 형태를 최소화한 조명 디자인과 부드럽게 빛이 퍼지게 만드는 라운드 몰딩으로 조명 빛이 한층 부드럽게 퍼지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과 주방은 900 곱하기 900 포세린 타일로 벽과 바닥을 통일하고 도어와 가구의 tone and 매급까지 일관되게 유지했습니다. 그 결과 넓은 평형이 주는 여유로움 속에 모노리틱 디자인 특유의 하이엔드 감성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방의 핵심은 기능적인 미학과 디자인의 균형입니다. 불필요한 노출은 최소화하고 사용자가 언제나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주방의 천장은 입체감이 느껴지는 스터코 도장 마감으로 마무리했고, 벽면은 윤연상재의 900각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도어, 가구, 창호의 텍스처를 단일 패턴으로 적용해서 하나의 결로 이어지는 모노리틱 디자인을 완성했어요.
그리고 기존의 일체형 구조에서 벗어나 생활동선에 맞게 본주방과 보조주방을 새로 나눴어요. 불필요한 노출은 줄이고 움직임은 훨씬 자연스러워졌죠. 조명은 전부 마그네틱 조명 시스템으로 구성했습니다. 필요할 때 위치나 밝기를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분위기를 조절하기 좋죠. 아일랜드에는 후드 일체형 엘리카 인덕션을 설치해서 상복 후드 없이 훨씬 개방감 있는 주방을 만들었고, 요즘 각광받고 있는 한스그로헤 아쿠노 수전으로 조리와 세척, 휴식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특히 칸스톤의 파타고니아 상판으로 제작한 4m짜리 대형 아일랜드와 동일한 상판으로 자체 제작해드린 테이블은 요리하고 식사도 하면서 조망까지 즐길 수 있는 그야말로 하이엔드 오픈 주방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관의 포인트는 알루미늄 간살로 디자인된 전자동 중문이에요. 공간의 분위기를 대표하면서 문이 열리는 순간 자연스럽게 감탄이 나오는 장면을 위해 설계했습니다.
조명은 눈에 피로감을 주지 않도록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도어와 가구의 텍스처도 동일하게 맞춰서 이번 프로젝트의 주제인 모노리틱 디자인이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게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공간의 수직적 디자인을 위해서
도어 헤드를 제거하고 스텝 도어 구조로 설계했어요. 여기에 마그네틱 손잡이, 타일과 문선을 정밀하게 맞춘 jolly cut 마감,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과 간접 조명이 더해져서 걸을 때마다 마치 갤러리 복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벽면에는 액자 레일 시스템을 설치해서 계절이나 기분에 따라 작품을 바꿔 걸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현관에서 복도까지 이어지는 길이 매일 새롭게 전시가 바뀌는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디자인과 기술이 정교하게 어우러지면서 감성과 품격이 함께 담긴
이 프로젝트의 하이라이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욕실에서 하이엔드 디자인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올리다디자인은 기능의 미학을 통해서 그 답을 찾습니다.
일반적인 욕실장을 설정하게 되면
공간을 답답하게 만들죠. 그래서 우리는 매립 수전과 서랍형 하부장, 확장된 벽면에 맞춘 조명 거울로 공간감과 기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수건걸이는 핸들형 디자인, 휴지걸이는 빌트인 타입으로 제작해 노출을 최소화했어요.
벽면의 하드웨어를 최대한 제어하면서
천장형 샤워헤드로 라인을 정리했습니다. 균형감 있는 타일 욕조와 waterfall 수전으로 절제된 아름다움과 편의성을 모두 담았습니다. 하드웨어를 최대한 빌트인화하며 미학과 기능이 조화를 이룬 진정한 하이엔드 욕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침실은 조용한 감성과 기술이 만나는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IoT 전동 커튼과 IoT 스위치를 적용해 빛과 조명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는 편리함을 담았어요.
벽면은 모노리틱 디자인의 따뜻한 질감을 살린 스터코 도장 마감으로 마무리하고
침실 천장에는
마감의 일체감을 주는 트림리스 조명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가구와 도어의 텍스처를 통일해 한층 더 안정감 있고 차분한 분위기를 완성했죠.
간접 천장 코너에는
라운드 마감을 더해 조명의 빛이 부드럽게 번지는 간접 조명 효과를 연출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침실은 기술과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 속에서 진정한 평온함과 함께 수면의 질을 높이는 미니멀한 감성을 선사합니다.
주상복합 펜트하우스 하이엔드 디자인의 밀도로 완성한 목동 트윈빌 프로젝트. 올리다디자인은 오늘도 그리고 2026년에도 모노리틱 디자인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가겠습니다.